자, 여기 보시면 방금도 이렇게 굵은 나무가지가 그냥 뜯겨 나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린픽스 이 예초기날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터판공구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정말 가벼운 초경량 예초기 날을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린픽스에서 출시한 포지라는 예초기 날입니다. 이 예초기 날을 이렇게 칼날과 같이 사용할 수 없냐는 댓글이 있었는데, 제가 이 제품을 리뷰할 당시에는 제가 안 된다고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날을 꽂아서 이 제품을 꽂으면 이렇게 가운데 맞추기가 조금 힘듭니다. 이런 식으로 흔들리면서. 그때는 제가 이 아답타의 존재를 몰랐습니다. 이런 아답타가 있어서 이렇게 예초기날 올려주시고, 예초기날 올려도 이렇게 턱이 있습니다. 이 튀어나온 부분에 이렇게 그린픽스 예초기날을 올려서 바로 너트를 잠궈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바로 해도 되지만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이쪽 기어에는 샤프트에 이빨이 6개가 있습니다. 기어가 6개가 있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아답타를 이렇게 바로 꽂아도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지가 않고 이렇게 흔들리는데, 자, 이럴 때는 예초기 날을 먼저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예초기 아답타 이렇게 올려서 너트와 보호캡을 이렇게 씌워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아답타가 칼날 위로 올라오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기어박스에 샤프트가 이렇게 촘촘하게 10개가 있습니다. 여기 아답타에도 기어가 10개가 보이실 텐데, 여기에 있는 기어와 여기 있는 기어가 일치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흔들림 없이 바로 물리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칼날 올리고 그린픽스 예초기 날을 올리신 다음에 보호캡, 그 다음에 너트 바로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몰라서 알려드리지 못한 점이 있어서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칼날과 그린픽스 예초기 날을 동시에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이 아답타도 같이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그린픽스 예초기 날을 좀 보충해서 설명을 드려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